탄핵 반대 입장은 삼, 그저께 김문수 표의 절반이라고 봐요.
아.
나머지 절반은 단일화표예요.
아.
그다음에 김문수를 보니까 권력 의지가 특히 또 있어 보이지도 않거든.
예.
그냥 얼떨결에 끌려 나온 거란 말이지. 인사 한번 안 했다고. 뭘 해서 뛰어오른 게 아니라 뭘 안 해서 <laughs> 뛰어오른 그런 경우란 말이죠.
음.
쉽게 단일화를 해줄 것 같고 후보가 당선 딱 되면 그 다음 날로 그냥 바로 한덕수한테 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.
예.
그래서 내가 볼 땐 김문수 표의 절반은 한덕수 표다라는 거죠.
한덕수표다. 김문수 후보 당에서 대선 후보 끌어내리려 해 후보 일정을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
즉 역관계가 사실 김문수 캠프가 좀 고립돼 있거든요.
아, 단일화 빨리 해라.
거의 단일화 빨리 하라고 전당적인 압력을 가하고 날짜까지 바꿨거든요.
아,
왜냐하면 십월, 십일하고 십일일 날 그때 단일화를 못하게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져요.
기호를 이 번으로 못 꽂죠.
난 후보, 그 후보지만 활동 안 하겠다는 거야. 가만히 있겠고 버티겠다는 얘기예요.
음, 음.
왜냐하면 그럴 만한 명분이 없어요, 이 사람한테는. 그러니까 끝까지 이제 꼼수로 이제 개기는 거죠.